안녕하세요. 저는 아워피트니스 프리미엄 방배점과 서래점을 운영하고 있는 주익현입니다. 어, 코로나 이후로 그 회원분들 상담 패턴이 좀 많이 달라졌어요. 이제 예전에는 좀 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이제 대면 상담을 주로 하셨었는데, 요즘에는 비대면 상담 후에 대면 상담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좀 많아졌고, 그래서 비대면 상담 시에도 저희 센터를 좀 멋지게 좀 소개하고 싶다는 생각에 이제 VR 홍보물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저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은 특히 그 두 가지 측면에서 좀 큰 효과를 봤는데요. 첫 번째는 이제 평균 매출이 일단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는 점이고, 둘째는 이제 방배점하고 서래점 매출이 좀 들쭉날쭉하지 않고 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. 어, 일단 회원분들 반응이 매우 긍정적이고요. 어, 특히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좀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께서 좀 많이 좋아하세요. 일단은 브이알을 통해서 센터를 미리 보실 수 있고, 그게 제일 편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제 시설을 꼼꼼히 확인하고 이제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 상담 시에도 훨씬 수월해졌고, 덕분에 좀 신규 회원분들도 좀 유입이 많아졌습니다. 앞으로는 이 VR 홍보물이 좀 활용 범위를 좀 더욱 넓힐 계획이에요. 이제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도 연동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좀 쉽게 접하실 수 있게 하고, 신규 고객 상담뿐만 아니라 기존 회원 관리에도 활용을 좀 할 방법을 좀 찾고 있어요. 이제 이벤트나 뭐 프로모션 홍보에도 브이알을 활용하면 좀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VR 홍보물을 좀 반신반의 했었었는데 지금은 도입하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적극 추천드리고, 특히 요즘처럼 좀 비대면 상담이 좀 많아진 상황에서는 VR 홍보물이 분명 큰 경쟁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